네, 반갑습니다. 네, 소리 잘 들리시나요? 네, 오늘 앞서 발표를 보면서 네, 그 뇌교육학과 뇌교육 특성화 대학에서 또 새로운 지구경영 실천 대학으로 가는 어, 좀 많은 전환점이 될 걸로 보입니다. 피티를 통해서 오늘 특별한 네, 과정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피티 바로 보이십니까? 네, 그 지금 왼쪽에 보이는 네, 그 지난 유월 이십구일자로 네, 한국의 언론에 보도된 어, 사이버대 최초로 뉴질랜드 일 년 학점 인정 과정을 운영한다는 그 소식입니다. 청년 지구 경영자를 양성하겠다라는 좀 캐치프레이즈를 걸었는데요. 네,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크게 목차로는요, 세 가지로 잡았습니다. 그 기존의 대학이라는 형태와 형태의 틀을 깨트린 이제 사이버 대학이 출현한 지도 이십오 년이 되었습니다. 한국 사회에서는요. 어, 그리고 이제 기존의 대학은 학문의 전당이라는 것을 지향점으로 삼았는데 이제는 그 대학의 본래 목적을 바꾸어야겠다. 네, 지구에 공헌하는 대학에 대한 설명 잠깐 드리고요. 그리고 작년에 그 지구경영 학사학위를 어, 좀 최초로 개설을 한 그 지구경 융합 전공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오늘의 핵심 주제인 그 청년 지구경영 리더십 과정에 대해서 세 가지 조금 테마로 네, 글로벌 마인드, 지구와 인류사회에 공헌할 한국적 가치, 인간 내적 역량 개발, 이 세 가지 축을 중심으로 어, 지구경영 리더십 과정을 운영하고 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사이버 대학교는 지구에 공헌하는 대학을 새로운 지향점으로 내세운, 어, 대학입니다. 이십일 세기 초입까지 그, 어, 지성의 전당이라고 했던 대학의 방향이 과연 이대로 좋은가에 대한 질문을 하, 어, 하기 시작하고 있죠. 글로벌 사이버 대학교의 유아이에 보면, 어, 이미 이 동그란 지구 안에 그 너, 나와 너 한 사람 한 사람이 역동적이면서도 조화롭게 돌고 있는 이 형상 자체가, 어, 글로벌 사이버 대학교의 지향점이, 어, 기존 대학의 학문의 전당을 지향하는 것과는, 어, 조금 다른 방향성을 갖는다는 것을, 어, 이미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지구인 정신이란, 그리고 그 철학은 홍익인간이라는 네, 우리나라의 건국 이념을 반영을 하고 있다. 실제 글로벌 사이버 대학교가 대한민국의 천안이라는 곳에 있는데요.
하늘 아래 가장 편안한 땅이라는 뜻이고, 어, 한민족의 독립기념관이 있는 흑성산 자락에 네, 앞 뒤편에 독립기념관과 글로벌 사이버 대학교가 있고 그 입구에 이런 비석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비전석에 들어가 있는 이 문구가 글로벌 사이버 대학교가 지향하는 방향성을 의미합니다. 한민족의 새로운 탄생, 지구 경영을 위하여. 그래서 글로벌 사이버 대학교의 고육, 교육 이념은 홍익인간이고요. 교육 목적은 글로벌 홍익 인재 양성을 제시하고 있고, 이 다섯 가지의 교육 목표 실현을 위해서 두 가지 축을 잡았습니다. 하나는 문화, 그리고 또 하나는 뇌입니다. 홍익인간이라는 정신을 문화를 통해서 그 가치를 확산하겠다라는 축이 하나이고요. 하지만 실제적으로 인간의 변화라는 건 이십일 세기에 인류의 뇌과학이 발표한 변화라는 건 결국은 뇌의 변화이기 때문에 이 뇌의 올바른 활용과 개발을 위한 뇌교육 특성화 대학을 네, 핵심 축으로 삼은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즉 글로벌 사이버 대학교는 한류의 선도 대학 그리고 뇌교육의 특성화 대학이라는 두 가지 축을 중심으로 한민족의 건국 이념인 홍익인간 정신을 이 지구촌에 네, 전달하고자 하는 목적으로 설립되었고 지금도 그 방향에 맞추어서 네, 가고 있습니다. 지금 인류 사회가 당면한 몇 가지 변화를 잠깐 짚어보면요. 그 오이시디 이공삼공 미래교육혁신 모델에서 제시한 보고서에 보면 어, 불확실한 미래사회, 기존의 이십 세기 교육의 틀이 더 이상, 어, 기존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 미래 교육에서는 두 가지가 강조되어야 된다고 국제사회에서 많이 보고가 된 바 있습니다. 그 두 가지는 주체성, 그리고 자기주도성, 그리고 선진국들은 이미 오이시디 가입 국가들을 중심으로, 어, 십수년 전부터 프로젝트 기반의 수업을 중시해 왔습니다. 대한민국도 한 십여 년 전부터 초등학교에서 프로젝트 베이스 수업을, 어, 대부분 도입을 한 상태입니다. 이제는 교사 한 명이 뭐 한 오십 분씩 수업을 전달하는 방식은 이제 기존의 초등학교에서는 볼 수 없는 방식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류의 첫 미래 세대가 당면한 현실이 있죠. 바로 인공지능과 공존 혹은 경쟁할 첫 세대가 출현했기 때문에, 어, 지금 우리가 새로운 교육과정에 대해서 설계를 한다면 반드시 인공지능이 할 수 없는, 그리고 인공지능과 공존할, 그리고, 어, 비인간은 익숙하고 인간과의 상호작용은 오히려 낯선 인류 첫 세대들에게 어떤 미래 교육의 커리큘럼을 제시해야 될까, 그리고 그 틀은 어떻게 바꿔야 될까에 대한 그 물음표가 있습니다. 즉 인간의 고유 역량에 대한 회복과 개발이 미래교육 방향에 담겨져야 한다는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이미 미국에서는 네, 이천십사 년에 네, 모두들 아마 아시는 미네르바 스쿨이 시작이 되었고, 한국 교육부도 이 미래대학의 모델 중 하나로 손꼽히는 미네르바 스쿨의 교육 방식을, 어, 한국 대부분의 대학에서도 이미 벤치마킹을 하라고 가이드를 제시한 바 있습니다. 미네르바 스쿨은 온라인 스쿨입니다. 기존의 캠퍼스가 있는 특정 장소에서 대학생들이 공부하는 방식을 탈피해서 네, 전 세계 대륙을 돌면서, 어, 기본 약 육 개월씩의 프로젝트를 통해서, 어, 기존의 학습으로 되지 않았던 문제 해결 능력을 배양시키는 방식이죠. 어, 이 미네르바 스쿨이 설립된 이후로 한국 교육부도 많은 고민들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K 미네르바 스쿨에 대한 새로운 방향성이 바로 그것인데요. 이 과정에서 새롭게 대두된 변화가 있죠. 어, 이십 세기 한국과 이십일 세기 한국은 다르다는 것이고요. 어, 비티에스부터 시작돼서 네, 스퀴드 게임, 오징어 게임, 그리고 올해 지구촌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 케이팝 데몬 헌터스로 비롯된, 어, 한국을 바라보는 지구촌의 인식이 기존과 결이 달라졌다는 이런 지구촌의 변화를 어떻게 반영한 미래교육의 새로운 커리큘럼을 제시할 것인가. 이것이 사실은 한국에서의 대학에서 고민이고요. 글로벌 사이버 대학교가 새롭게 제시할 커리큘럼은 바로 이러한 지점들을 반영한 커리큘럼이 되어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글로벌 사이버 대학교는 십오 년 역사의 사이버 대학을 갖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원격 대학은 전체 이십오 년 역사를 갖고 있는 원격 대학으로만 보자면 세계적인 강국이 코리아입니다. 어, 미국은 무크를 중심으로 네, 이 원격 학습이 발전이 되었고요. 한국은, 어, 단점으로 보면은 고등교육법이라는 틀을 안에서 원격 인프라를 갖고 있으나 장점은 다양한 이미 오랜 시간의 노하우를 갖췄다는 것이 장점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글로벌 사이버 대학교는, 어, 이천십칠 년에 한국에서는 최초로 K 미네르바 대학 비전 선포를 한 이후로 지금 비티에스라고 하는 글로벌 브랜딩 그리고 뇌교육의 특성화 대학이라는 걸 기반으로, 어, 이런 새로운 교육과정을 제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작년 이천이십사 년, 어, 지구경영 석박사 대학 대학원은, 아, 대학원 과정은 이미 이제 한국과 미국에 있었는데요. 지구경영 학사 과정은 네, 아직 없었습니다.
그래서 지구경영 학사 학위를 부여하는 최초의 지구경영 융합 전공을 개설하게 되었고, 이것은 글로벌 사이버대학교가 지난 십수년간 해왔던 뇌교육의 특성화 영역들을 기반으로 우산을 씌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구경영이라는 것이 새로운 특정 영역의 학문이 아니라 이미 뇌교육을 통해서 해왔던 영역별 학위 체계들을 전체를 아우르고 새로, 새로운 방향으로 어, 제시하는 것이기 때문에 글로벌 사이버대학교 입장에서는 지구경영을 융합 전공으로 개설했다. 네, 이렇게 보시, 보시면 되겠고요. 전공 역량은 크게 세 가지로 구분을 했습니다. 어, 국제관계에 대한 글로벌 이슈에 대한 이해에 대한 습득이 당연히 첫 번째가 되어야 될 것으로 봤습니다. 미국에서 학생들이 태어나고 공부를 했다면 네, 글로벌 마인드에 대한 인식이 기본적으로 있었겠지만 한국은 아직은 그런 글로벌 마인드에 대한 부분이 상대적으로 부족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첫 번째 고민은 어떻게 하면 학생들이 이 지구촌의 글로벌 마인드를 갖게 할 것인가가 어, 사실 첫 번째 고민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어, 세계 속에서 주목받는 한류의 이런 거대한 흐름 속에서 아이덴티티, 한국적인 정체성을 갖는 네, 이 역량을 습득하게 하는 것이 두 번째로 봤고요. 그리고 이 두 가지 글로벌 마인드와 한국적인 정체성을 가진 후에 이제 실제적인 사회 문제를, 지구촌이 당면한 문제를 해결하는 역량 개발이 이제 세 번째로 두고 교육 과정이 설계가 되었습니다. 어, 앞서 말씀드렸듯이 지구경영 융합 전공은 기존의 글로벌 사이버 대학교가 해왔던 이 여러 가지의 그 학과 편제를 융합한 형태로 만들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지금 어, 뉴질랜드 지구경영 리더십이라는 형태로 그 파일럿 프로젝트로 모집을 했고요. 제 발표 이후로 지금 현지에 나가 있는 그 글로벌 사이버 대학교의 지구경영 리더십 그 참가자 두 명의 토크를 또 함께 드, 듣는 귀한 자리가 될 건데요. 세 가지로 그 크게 구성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네, 아까 말씀드린 글로벌 마인드의 형성입니다. 네, 한국에서는 이 부분이 첫 번째로 필요하다. 왜냐하면 그 지금 부모 세대는 한반도에서 살았습니다. 어, 한반도 이후는 이외는 관광을 갔던 생각을 갖고 있죠. 어, 우리가 지구시민 의식을 갖기 위해서는 이 의식의 사고 영역 체계를 아시아로 넓혀야겠다. 그리고 지구로 넓혀야겠다는 기본 글로벌 의식의 확장성이 첫 번째 역량으로 설계를 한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한국에서 태어난 한국의 시민들이 글로벌 마인드를 갖게 만들 것인가? 그렇게 해서 내가 지구촌의 일원으로서 이 지구가 당면한 문제에 대해서 좀 귀를 기울이게 할까에 대한 글로벌 의식의 함양, 그것이 첫 번째입니다. 그래서 글로벌 사이버 대학교에 들어온 모든 입학생들에게 이천십육 년부터 이 지구 경영으로에 대한 초대라는 과목을 공통 교양으로 필수화한 이유입니다. 대한민국의 어떤 대학도 네, 지구에 대한 지구를 경영하겠다라고 하는 글로벌 의식을 함양하는 교과를 어, 모든 학생들의 공통 과목으로 갖고 있는 대학은 없습니다. 글로벌 사이버 대학교가 이 실험을 첫 번째로 시작한 것이고요. 세 가지 키워드를 중심으로 Earth, Human, Brain 세 가지 키워드를 중심으로 첫 번째 파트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유엔과 뗄래야 뗄 수 없는 대한민국의 역사를 기반으로 유엔 지속가능발전, 세계 시민에 대한 부분, 그리고 시민의 역할, 그리고 사 차 산업혁명에서의 미래교육의 변화, 그리고 건강에 대한 인류 패러다임의 전환, 그리고 인류와 지구에 대한 역사, 이 전체를 공통 필수 과목으로 듣는 그 첫 교과로 시작하고 있고요. 이 목적은 국제사회가 지향하는 새로운 방향에 대한 이해와 글로벌 마인드의 형성입니다. 즉, 지속 가능한 지구 생태계의 위협, 그리고 인간의 가치의 하락을 네, 회복하고자 하는 지금 지구촌과 유엔과 국제사회의 방향성을 이 교과를 통해서 이해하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이러한 글로벌 마인드가 형성되었을 때 한국적 가치를 가진 글로벌 지구 시민의 마인드가 필요하겠죠. 단지 세계 시민에 대한 의식을 갖는다거나 단지 글로벌 이슈에 대한 이해도가 높다라고 한다면 한국적 정체성을 갖지 않은 세계 시민이라는 것은 네, 뭔가 코어가 빠져 있죠. 지향점은 지구와 인류 사회에 공헌할 한국적 가치를 어떻게 형성할 것인가. 그래서 지구 경영으로의 초대 교과의 두 번째 파트가 바로 이런 지구가 당면한 문제의 해결점을 이런 한민족의 전통적 문화적 자산 속에서 찾고자 하는 이 내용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여기에 연관된 많은 학과 커리큘럼이 어, 지난 십여 년간 개설이 되었습니다. 한민족의 국학에 대한 연구, 그리고 그러한 선도 문화학과라는 별도의 학과가 설립이 되었고요. 이런 내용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사이버대학교의 이 모든 교과의 학생들은 그 한민족 전통문화의 전당이라는 국학원을 탐방하면서 이런 한국적인 가치를 다시 한번 되새겨보고, 그리고 어, 지구와 인류사회에 공헌할 한국적 가치에 대해서 질문과 답을 갖는 그런 토론 수업도 병행하게 됩니다. 마지막은 글로벌 마인드와 한국적 가치를 가졌다면 이제 실제적으로 역량을 개발하는 것인데요. 외적 역량이 아닌 내적 역량 개발에 중점을 두고 커리큘럼이 어, 개설이 되었습니다. 어, 스펜스, 스펜스 앤 스펜서라는 유명한 심리학자가 내세운 competency 역량 모델인데요. 기존의 이십 세기에서는 빙하 위에 지식과 기술을 어, 교육과 훈련으로 개발했다고 보았던 것이 과거의 종래의 역량에 대한 인식이었지만, 지금 인공지능 시대에 필요한 역량은 저 빙하 아래에 있는 보이지 않는 영역, 태도에 대한 것, 가치관에 대한 것, 어, 회복 탄력성에 대한 것, 긍정 심리에 대한 것, 정서 지능에 대한 것, 이런 것들이 뇌교육이 지향할 역량의 초점이라고 봐서 self empowerment, 어, 깨어있는 의식을 가진 개인이 자신이 내재된 역량을 개발하는 방식, 그것이 뇌교육이 지향하는 방향입니다. 그래서 이미 교육부에서 함께 제공한 어, 한국교육부와의 정책 연구 결과에도 이런 이제 개인의 의식이 변화하는 실제적 내적 역량에 대한 연구도 수행을 한 바 있고요. 이런 여러 가지 모형을 기반으로 어, 뇌교육의 커리큘럼이 실제적인 내적 역량 개발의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전통적, 전통적인 뿌리는 어, 한민족의 전통 선도에서 그 원리 체계를 기반으로 어, 갖추어져 있기 때문에 커리큘럼에서 한민족 선도, K명상에 대한 훈련법을 습득하는 교과도 함께 갖고 있습니다. 네, 이 모든 것을 지향하는 방향은 네, 뇌교육의 목표이고요. 개인적 차원으로 보면 뇌가 가진 최고의 가치를 실현하는 것, 그리고 전체적으로 보면 인류 평화에 대한 글로벌 지구시민 의식을 갖도록 하는 것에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축을 중심으로 어, 청년 지구경영 리더십 과정이 일 년 과정으로 개설이 되어 있습니다. 네, 제 다음으로 네, 우리 청년 뉴질랜드에 나가 있는 청년 학우들의 어, 토크를 듣는 시간을 이어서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우리 어, 뉴질랜드에 있는 이지은 청년하고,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 지구경영 리더십 일 기로 참여하게 된 뇌교육학과 이지은입니다. 한국에서 근무를 했었는데요. 근무 중에 버려지는 생활 쓰레기들을 보면서 좀 더 효과적이고 실생활에서 적용할 수 있는 환경 정책이 있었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나부터 실천해보자 라는 마음으로 업무 시에 사용되는 것을 친환경 제품으로 대체를 많이 시도해 보았었는데요. 시장 보급면이나 가격, 가격면에서 운영하기가 원활하지 않아서 항상 답답함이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장래혁 교수님을 뵙게 되었고 지구경영 융합 전공과 새로이 시작되는 뉴질랜드 과정에 대해 알게 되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 제가 풀고 싶었던 문제의 해답을 풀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고 그렇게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뉴질랜드에 오게 된 다음 어, 글로벌 사이버 대학교에서 오클랜드 어학연수를 지원해 주셨었는데요. 영어만 쓰는 환경에 놓여본 적이 없어서 처음 도착했을 때는 입을 떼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어학원에서 지속적으로 말하는 상황에 놓이고 반 친구들에게도 적극적으로 다가가서 대화를 하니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마칠 때쯤에는 친구들과 친해져서 연락처도 교환할 수 있었고 함께 시간을 보내기도 해서 오클랜드 어학원이 어학뿐만 아니라 타 문화권을 배울 수 있는 시간이 되었고 소중한 인연과 추억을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캐리캐리에서는 여러 수업과 활동을 참여하게 되었는데요. 더욱 자연과 가까운 환경 속 자연의 축복을 느끼게 되는 이곳에서 저는 오프라인 수업을 세 가지 듣고 있습니다. 그 오프라인 수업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자연과 지구 환경을 위해 우리가 해야 할 것을 생각하고 연구해 보는 것인데요. 그 중에서 인간의 질병과 수명에 대해 공부하며 황치를 연구하는 수업이 있는데요. 평소 황치를 이용한 제품 및 식품 개발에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더욱 집중하여 공부하고 있습니다. 황치를 직접 다듬고 수확하는 등 생육을 저-, 경험하고 어떠한 성분이 있는지, 어떠한 작용을 하는지 상세히 공부하며 황칠의 잠재성에 대해 배우고 있습니다. 제가 뉴질랜드에서 많은 것들을 배워가게 될 텐데요. 지금까지의 삶에서 눈앞에 있는 일들을 처리하는 데 급급해서 제 자신을 돌아볼 기회가 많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선물처럼 주어진 일 년 동안 뉴질랜드의 대자연 속에서 스스로를 돌아보고 회복하는 시간을 가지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회복이 다른 사람, 그리고 더 나아가 지구를 살릴 수 있는 저의 내면 에너지가 될 것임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우리 또 지금 뉴질랜드에 나가 있는 청년 학우들은 어, 원래 사이버 대학교가 하는 백 퍼센트 온라인 수업을 듣는 것이 아니라 현지에서 하는 프로젝트 자체를 백 퍼센트 오프라인으로 수행하는 것을 학점으로 인정하게끔 교과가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도전인데요. 우리 또 다른 김채영 학우, 네, 초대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김채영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지금 글로벌 사이버 대학교의 뇌기반 상담심리학과에 재학하고 있습니다. 어, 앞서서 교수님께서 말씀 주신 것처럼 뉴질랜드에 와 있고요. 제가 뉴질랜드에 오게 된 계기부터 말씀을 드리면, 저는 벤자민 인성영재학교라고 하는 대안학교를 졸업하였습니다. 이 대안학교에서도 지구 시민과 지구 경영에 대해서 배우고 매년 제주도나 미국, 뉴질랜드로 구박 십 일 동안 지구 시민 캠프도 가게 됩니다. 저는 열아홉 살 때 이곳 뉴질랜드로 지구시민 캠프를 오게 되었었는데요. 캠프에서 접했던 뉴질랜드의 자연과 자유로움 그리고 평화로움이 저를 뉴질랜드의 매력에 너무 푹 빠뜨리는 바람에 여기에 더 오래 있고 싶다. 나 여기에 살고 싶다. 살면서 이 나라의 자유를 만끽, 만끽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었습니다. 그렇게 벤자민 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저는 글로벌 사이버 대학교에 진학을 하게 되었고, 마침 이렇게 지구경영 리더십 과정이 생겼다는 이야기를 듣고 바로 지구경영 융합학부에 신청을 하고 지금 이렇게 뉴질랜드에 와 있습니다. 뉴질랜드에 온 지 이제 삼 개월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첫 한 달 반 정도는 오클랜드에서 생활을 하고, 어, 지금은 캐리캐리라고 하는 지역으로 이동을 해서 또 수업을 들으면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요즘 제가 가장 많이 느끼고 있는 것은 자연에 대한 생각과 감정입니다. 한국에서는 보지 못했던 자연들을 정말 많이 접하고 있는데요. 차를 타고 나가면 정말 드넓은 들판에 소와 양이 항상 있고 시내에도 새들이 정말 많습니다. 식당에 들어가도 새가 옆에 같이 밥을 먹고 마트에 가도 새가 있고, 그런데 이 나라 사람들은 그걸 전혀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고 있고, 또 공원에 가도 아이들이 핸드폰 없이 정말 뛰어놀고 있는 아이들도 많고 맨발로 항상 거리를 다니는 아이들도 참 많습니다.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아, 뉴질랜드라는 나라는 자연과 사람이 정말 어우러져서 살아가고 있구나라는 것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이런 느낌들은 오클랜드에 있을 때보다 캐리캐리로 이동을 한 후에 더 커지게 되었었는데요. 캐리캐리로 이동하고 나서 제가 가장 처음 했던 일이 명상여행단 진행 보조 업무였습니다. 캐리캐리에는 뉴질랜드 최대 규모의 명상 숲이 있는데요. 한국에서 뉴질랜드로 관광을 많이 오시는 만큼 이 숲으로 명상을 위해서 여행을 오신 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명상 여행이었습니다.
이분들과 함께 거의 일정을 함께 하면서 함께 저도 함께 명상을 하다 보니까 자연 안에서 나라는 존재가 또 인간이라는 존재가 다른 게 아니구나, 인간도 자연의 일부이구나라는 느낌이 많이 들었고, 그와 동시에 이렇게 자연과 인간은 하나인데 어, 많은 나라들, 또 우리나라를 포함한 정말 많은 나라들이 이 자연을 좀 파괴를 하고 산업화를 위- 위해서 많이 사용을 하고 있구나라는 지구에 대한 미안한 감정도 같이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감정과 감각을 느끼고 있는 채로 구월 초에 지구경영 리더십 수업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여러 수업들 중에 저는 지구온난화와 환경 문제에 대해서 프로젝트 기반 수업을 하는 지구경영 리더십 일 과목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고자 합니다. 프로젝트 기반 수업의 특성상 저희들이 직접 어떤 프로젝트를 진행할지 기획하고 또 실행하게 되는데요. 저희는 뉴질랜드와 대한민국의 친환경 정책 그리고 실천 방안의 차이점을 주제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뉴질랜드에서 생활을 하다 보니 한국에 비해 친환경 제품이 정말 많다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비닐봉투를 사도 생분해 비닐이 더 많고 음식을 배달시켜도 종이 봉투에 오고 수저들은 플라스틱이 아닌 다 나무이고요. 정-, 종이들을 정말 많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길거리에도 쓰레기통이 정말 많아서 길에 쓰레기가 없이 깨끗하게 유지가 되고 있는 모습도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에 반면에서 분리배출이나 음식물 쓰레기 처리에 대한 부분은 살짝 한국보다는 미흡하다고 느껴지는 부분도 있는데요. 저희는 그래서 플라스틱 사용량이 많지만 분리배출 시스템이 잘 되어 있는 대한민국과 친환경 제품이 많고 분리배출 시스템은 살짝 미약한 뉴질랜드의 두 나라의 환경 정책이나 시민들의 인식 등을 더욱더 조사하고 알아갈 예정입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지구에 집중하고 지구 경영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제 개인의 마음의 그릇이 커지는 것도 느껴지고 있습니다. 마음을 제 개인의 기분이나 감정에만 쏟는 게 아니고 지구를 위해서, 지구 경영을 위해서 쓰다 보니까 이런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 년 뒤에 이 지구경영 리더십 과정을 마칠 때에는 지구 경영이라는 것을 저만 아는 것이 아니라 주변에 그리고 세상에 알릴 수 있는 사람이 되어 있고 싶습니다. 제가 느끼고 있는 이 지구와 함께 살아가야겠다는 느낌을 느끼는 사람들이 더욱더 많아져야 한다고 생각하기에 아직은 저 또한 지구 경영을 배우고 있는 입장이지만 일 년 동안 제 역량을 많이 키워서 이런 지구 경영을 알리고 또 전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와, 감사합니다. 네, 청년 지구 경영자를, 네, 소리를, 목소리를 들으니까, 네, 너무나 가슴이 또 스스로 뜨거워지는 것 같고요. 어, 제가 아는 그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어, 한국은 어떤 정치인도 남북한 통일 이상의 꿈을 꾸어본 적이 없다. 네, 글로벌 사이버 대학교가 담대한 도전을 하고자 하는 것은 어, 지금 어, 지구와 인류사회에 기여할 한국적 가치를 가진 지구시민 리더를 네, 함께 양성해 가고자 새로운 발걸음을 앞으로도 걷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